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오늘은 2026년 농지법 개정 기준으로 내 텃밭을 직접 점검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1편에서는 농지법 개정의 전체 방향을 살펴봤고 2편에서는 실제 사례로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아봤는데요. 이번 3편에서는 그래서 내 텃밭은 괜찮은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체크리스트 형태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사항은 내가 사용하는 땅 농지가 맞을까? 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지목입니다. 내 텃밭이 지적도상 전, 답, 과수원이라면 농지입니다. 대지, 임야, 잡종지라면 농지법 적용 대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2026년 농지법에서도 지목 기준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따라서 작게 쓰고 있으니 괜찮겠지가 아니라 지목이 농지인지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즉, 첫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로는 등기부 등본 또는 토지 대장을 확인했는가, 농업진흥지역인지 진흥지역 밖인지 알고 있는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체크사항은 농업진흥지역 아닌가 밖인가. 2026년 농지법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 중 하나가 바로 농업진흥지역 여부입니다. 농업진흥지역 안은 여전히 규제가 강하지만 농업진흥지역 밖의 소규모는 활용이 규제가 완화 가능성이 큽니다. 2026년 개정 논의에서는 진흥지역 밖 소규모 농지, 예를 들어 300평 내에 대해서는 취득 이용 절차를 간소화하는 방향이 명확합니다. 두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내 텃밭이 농업진흥지역 아닌가 밖인가, 시군청 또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로 확인했는가입니다. 세 번째 체크사항은 텃밭 규모, 소규모 기준에 해당할까입니다. 2026년 농지법 개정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는 소규모 농지입니다. 현재 논의 기준에서는 약 1000제곱미터, 300평 내를 소규모 농지로 보고 이 범위 안에서는 농지 취득 자격 심사 완화, 이용 실태 점검 완화 가능성이 큽니다.
즉, 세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내 텃밭 면적은 몇 평인가, 여러 필지를 합산하면 기준을 초과하는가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필지 하나는 작아도 합산 면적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체크 사항은 농사 말고 다른 걸 하고 있지는 않을까입니다. 2026년 농지법은 완화가 핵심이지만 아무 것이나 허용되는 건 아닙니다. 다음 항목은 여전히 주의 대상입니다. 농지 이외 고정식 주차장이나 농사와 무관한 창고, 데크, 평상, 장기 체류 목적의 불법 컨테이너인데요. 다만 2026년 개정에서는 농작업 편의 목적의 소규모 시설이나 체험, 교육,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는 허용 범위를 넓히는 방향입니다. 즉, 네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설치한 구조물이 농작업 목적인지, 고정식인지, 이동식인지, 또는 콘크리트 기초를 쳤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게 체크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체크사항은 부직포, 비닐, 터널 이런 거에는 문제가 없을까입니다. 이건 텃밭 농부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직포, 비닐 멀칭, 터널, 간이하우스는 2026년 농지법에서도 농업행위로 인정됩니다. 단 기준은 명확합니다. 철거 가능한 구조인가, 상시 주거 영업 목적이 아닌가, 농작물 재배가 주목적인가가 중요합니다. 즉, 다섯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철거하면 흔적 없이 복구가 가능한가, 하우스 안에 주거 취사 시설은 없는가입니다. 여섯 번째 체크사항은 텃밭에서 체험, 나눔, 교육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2026년 농지법 개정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농촌 체험, 교육, 체류형 활동의 제도화입니다. 가족 체험 텃밭이나 소규모 교육 프로그램, 농촌 체험형 쉼터 이런 활동이 상업 목적이 아닌 경우나 농업과 연계된 경우는 법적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즉, 여섯 번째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수익이 주 목적인가, 체험이 주 목적인가, 상시 숙박시설로 운영 중인가, 지자체 조례에서 허용하는 범위인가입니다.
일곱 번째 체크사항은 앞으로 꼭 해야 할 준비입니다. 2026년 농지법 기준으로 텃밭 농부가 꼭 준비해야 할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내 땅의 행정정보 정리, 즉 지목과 면적, 농업진흥지역 여부이고, 두 번째 시설 정리 기준 세우기, 즉 이동 가능 구조물 위주로 해야 하고 농장업 목적으로 명확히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지자체 조례 확인 습관입니다. 같은 법이라도 시군마다 허용 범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면 2026년 농지법 개정은 텃밭 농부에게 무조건 규제가 아니라 기준만 지키면 가능한 농사로 가는 변화입니다. 내 텃밭이 농지인지 진흥지역인지 소규모인지 농업 목적이 명확한지 이 네 가지만 점검해도 대부분의 법적 위험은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농지법 위반으로 실제 문제가 된 사례들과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어디까지가 위반인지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밭TV는 여러분의 농사가 법적으로도 현실적으로도 안전하길 응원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